안녕하세요. 오아시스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팔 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박물관 물품 경매 진행합니다. 품목은 옥조각품, 천연광물, 진보나석, 장신구 등으로 진귀하고 희귀한 박물관 물품이 출품됩니다. 특히 이월 탄생석 자수정달을 맞이하여 동굴자수정, 락자수정 원석들과 한국 자수정 장신구들을 집중적으로 소개합니다. 국내 유명 보석 감정원들이 발행한 감정서에 의하여 진품과 천연을 보장합니다. 부담 없이 쇼핑하시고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시면 적은 금액으로 박물관 물품들을 득템하시고 장기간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 후 경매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